자, 지원님 말씀하세요.
지금 이
<laughs> 이 얼굴로.
내추럴한 상태네요.
앉아 계세요.
이제 곧 끝날 것 같아요.
오늘 도전하실 두 분. 따단. 아, 누구야?
내 뿌리.
아, 누구야?
오늘 도전하실 두 분이 아니라 도전하실 분은 수현님 아니세요?
아이고, 구수한
아, 누구야? 아, 머리 어떡하지?
오, 이거 화질 괜찮다. 퇴근 후에
My 둘째. 뭐라 써졌는지 보여주세요.
울 전이
<laughs> 지아닝. <laughs>
전이 울 전이
흘립니다. <laughs> 빨리 드세요.
흘리지 않아요. 흘리지 않은 편안함.
스푼이 차.
또 더블.
심호 침대.
흘리지 않은 편안함. 울전잉. 이 시국 또 더블 먹기.
카메라 켜면 절대 못 먹음. 왜냐면 <laughs> 마스크를 먹고 싶지 않기 때문이지.
마스크를 내리면 심각하기 때문이죠.
이거 약간
짱언니 보여주세요.
누가 제 가방에 양말을 올렸습니까?
이번에 저의 유튜브에 나오신 예삐님.
저요!
누가 내 가방?
지원님! 그거 지원님 양말이에요.
와우!
아, 진짜?
제가 빨아서 가지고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지원님 양말이에요, 지원님 양말.
퇴근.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하세요. 자, 전 지금 고민인 게 블랙을 여기를 할 것인가.
네. 댓글 방금 안 궁금하시다고.
박치기! 박치기! <laughs> 전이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로.
너 쳐다도 안 보는.
하나도 안 모자라겠죠? 순순히 제 유튜브에 응해주세요.
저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수피님 태그해드릴게요. 여기 링크로 들어가시면 더 재밌는 약간 바이. 아, 박치기 예쁘다. 박치기, 박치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북치기, 박치기. 아, 그래서 박치기인가?
아니에요.
팔짱을 클로즈업.
아, 클로즈업하라고요? 발걸음이 하나도 안 맞는데 무슨 일인지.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나와볼까? 뭐야? 여기 연남동 감성 장난 아니잖아?
아무것도 안 보여.
저는 올리브영에서 블랙을 사고 갈게요.
근데 카메라 저렇게 흔들려도 돼요, 언니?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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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너무 흔들리는 거 아니야.
뛰어! 저 블랙 사고 갈게요. 이따 봐요.
털. 또탈.
프로다. 저 가운데 손가락.
아, 난리 났다.
130이죠?
네. 자, 먼저 토탈을 할 겁니다.
자, 로레알. 나름 로레알.
자.
이마 염색하기 싫거든요.
네. 졸지했죠.
감사합니다. 1제, 2제,
이렇게 많이. 흰색 저기 있을걸요, 아마?
산화제. 두 개 다.
사장님 판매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걸로 한 명 할 수 있어?
그니까요, 진짜.
아, 못할 것 같아요. 죄송해요. 나 못할 것 같은데?
샤워요, 회원님. 다시.
아, 그러네. 나 왜 그랬지? 아! <laughs>
민지님 본 것 중에 대답을 제일 잘하는데.
네. 갔다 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안 남을 것 같긴 한데.
앞머리 페이스 라인 빼고 할 거예요.
앞머리랑 빼고?
앞머리만 빼고.
왜요?
왜 믹서기로 안 믹서하세요?
믹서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직 한 달 안 돼서 잘 봐줍니다.
한 달이야?
한 달 되셨죠? 두 달 되셨. 두 달 되셨죠?
뒤로 약간 완전 180도 예.
그러네. 붓으로 저으시고. 붓으로 다 저으실 수 있었나봐. 나 몰랐네, 몰랐네. 저 앞머리 걸을게요.
아, 여기 진짜 다 해요? 다 해요?
네!
네.
아, 네.
근데 염색할 때 어디부터 시작해요? 여기 위에부터 바르나요?
최대한 4등분으로 먼저 나눠서 빨리빨리 해주는 게 좋아요.
네.
두피 완전 안 닿아도 돼요. 저 두피가 엄청 예민해서 네, 아마 상처가 있을 거예요.
블랙. 아, 진짜요?
예민한데 까칠하게 굴어가지고 사실 별로 안 죄송. <laughs>
혼자 다 하시고. 와, 블랙.
오! 두피 닿았다.
죄송해요.
<laughs>
아, 모른 척 하려 했는데.
모른 척 할라 했다고요?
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조심, 한 조심, 조심.
오조심. 오민지님. 일단 뿌리 아까 NT 하듯이 제가 아까 NT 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네.
탁 내리고 싹 올리고 위에 머리 내리고. 네. 박치가 제일 귀여워.
아니, 저 얼굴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지금 진짜 못.
재밌다.
뭐 어떤 게요?
그냥 해봤어요.
주세요. 네. 찍어야지.
민지님, 자꾸 소중해.
자, 이제.
자, 이제 내 얼굴에 칠해볼까?
어떻게?
오, 빨라 빨라.
아, 찍지 마세요. 저 화장 안 했단 말이에요.
응? 다 돼 있네.
아까. 유로님. 네? 우리 막내.
너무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간막내? 좀 진한 막내.
예,
내일은 파트너 CS 교육이 진행됩니다. 교육 스케줄표로 올라와 있지만 다시 한번 위에 전달드립니다. 밤에 늦음 7시 50분. 밤에.
열심히 하는 중 카메라가 빛번짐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발라야 돼요?
그 꼬리빗으로 빗어요.
묻었어.
뒤로. 꼬리빗으로 빗어봐요. 자, 꼬리빗으로, 아니 꼬리빗! 꼬리빗으로 빗어봐요. 옳지.
여기 묻었는데.
옳지, 괜찮아요. 그냥 그대로 빗어봐요.
오.
옳지. 옳지. 묻히고 그러나서 머리카락 앞에다가 눕혀서 얹혀봐요. 눕혀서 얹히고 이제 빗으로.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제 남자 뿌리 안 닿게 막 염색할 때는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여기 묻었어요.
괜찮아요.
예, 2cm는 꼭 붙는다.
멀티플레이어.
하다고 6만 원에 해준다 하셔가지고.
콜라와 민지스 <laughs> 닭.
헐, 죄송해요.
어.
유론이 얼굴 개 많이 묻었는데?
너무 예뻐.
괜찮아, 이건 닦일 거예요.
지금 대단하신 수현님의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울고 싶지 않아.
어제 한 사람들 샀습니다.
자고 그냥.
사람들.
머리 해준 거야?
네, 어제 아주 수현님이 고생을 고생을 디자인 짜고 나 블랙 해준 사람 해피 할로윈.
해준 사람, 블랙 해준 사람.
저도 머리 해줬다고요.
<laughs> 짜잔. 어, 뭐야? 저 머리 처음 봤어요.
우리 세 명 변신.
감사합니다, 회원님.
아, 맞아.
<laughs> 다 먹어요. 오늘 확인할 거예요. 수피님 없는 마무리. 하나, 둘, 셋. 어제 고생하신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대표님께서 아까 머리 엄청 잘한다고 수현님이.
밤인 줄 알아요, 대표님. 죄송합니다.
<laughs>